회춘하려는 인간의 욕망. 인류 역사상 죽음을 피한 이는 단 한 명도 없었다. 프랑스 소설가 시몬느 보부아르가 쓴 소설 인간은 모두 죽는다는 제목처럼 말이다. 그러나 지구상 모든 생물이 다 죽는 건 아니다. 우리의 머나먼 선조격인 박테리아, 대부분의 핵을 가진 미생물들, 크기가 작은 원생생물과 곰팡이, 효모균 같은 균류는 영원히 젊음을 유지한다. 이들은 산소 부족이나 화재 등 외부적 요인이 발생하지 않는 한 죽지 않는다. 미국 진화생물학자 린 마굴리스 전 매사추세츠대 생물학과 교수는 어째서 우리는 죽도록 설계되었는가라는 글에서 노화와 죽음이라는 과정은 진화의 산물일 뿐이라고 말한다. 저자에 따르면 박테리아, 균류, 원생생물은 성적 파트너 없이 자체적으로 생식하고 성장할 수 있다. 즉, 번식의 상대를 필요로 하지 않았다. 그런데 진화의 어느 순간 상대가 필요해졌다. 마굴리스 교수는 죽음은 우리가 유성생식 즉 두 생식세포가 결합해 새로운 개체를 만드는 생식법, 과 감수분열 즉 생식세포 분열 방식이라는 특성을 획득하게 되면서 치르는 대가라고 설명한다. 인간의 선조격인 생물들은 적극적으로 상대를 찾아내는 능력을 갖춘 생식세포를 만들어냈다. 그리고 상대와 결합해 젊음을 되찾았다. 인간도 그런 길을 걸었다. 남녀가 만나 아이를 낳았고 아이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으며 세월이 흐름에 따라 아이의 부모는 늙어 죽었다. 마굴리스 교수는 프로그램된 죽음은 특정 개체와 세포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배아라는 새로운 생명은 이렇듯 예상 가능한 유형의 죽음에서 벗어나는 수단으로 작용했다고 설명한다. 다시 말해 인간은 원생생물이나 박테리아와 달리 짝을 찾아 아이를 낳는 방식으로 영생을 획득했다는 얘기다.